殺しに行くからね。
원피스 악역 중 인기가 매우 높던 도플라밍고는 영보스라 불리며 칠무해 고인물 중 한 명이었는데요. 브랜뉴피셜 칠무해에서 가장 위험한 남자라 불리며 사황과는 또 다른 위치의 강자라 평가를 받아서인지 도황이라는 별명까지 붙어 있었습니다.
正義は勝つって。
초기 등장부터 트레이드마크인 분홍털 코트와 임펠다운에 처박혀서도 고집하는 선글라스로 트레이드마크를 확실히 각인시켜 주었습니다. 철룡인 출신으로 호전적이고 폭력성을 잘 보여주는 야차와 같은 인물인 도플라밍고는 굉장히 희소한 해적이었으며 그에 걸맞는 드라마틱한 과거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철룡인으로 태어났지만 도플라밍고의 아버지 호밍성이 귀족의 위치를 버리고 비가맹국으로 조용한 삶을 원한다며 내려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父上、あいつらなんでひれ伏さないのかい。
당시 여덟 살인 도플라밍고는 가족과 함께 내려가게 되었으며 여기서 철룡인이 내려왔다는 소문을 들은 시민들에게 고문과 같은 핍박을 받게 되었는데요. 도플라밍고 아버지 호밍성조차 아 이건 뭐 됐구나 싶었는지 철룡인에게 다시 연락하여 아이들만이라도 다시 올려달라 하였지만 대차게 거절당하였습니다. 이후 어머니까지 병으로 죽어버리고 쓰레기를 먹으며 생활을 이어오게 되었는데요. 겨우겨우 살아오던 도플라밍고 가문은 몰매를 맞으며 일가족이 눈을 가린 채 화형에 당할 상황에 처하였습니다. 여기서 로시난테와 호밍성은 포기한 채 살려달라 울부짖었지만 도플라밍고만은 이 개잡놈 새끼들 너희들 다 기억해두겠다며 나중에 두고 보자라고 소리쳤습니다.
一人残らず殺しに行くからね。
그리고 패왕색 패기를 세려버리며 도플라밍고 패밀리가 설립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철룡인 중에서도 악함이 강한 캐릭터로 어린 시절의 분노 때문인지 태생 때문인지 아버지를 죽이고 아버지의 목을 철룡인들에게 들고 갔지만 다시 철룡인 신분으로 올라가지는 못하였는데요. 분노로 가득한 도플라밍고를 철룡인들은 그가 국보의 존재를 알고 있어서인지 도플라밍고 암살까지 계획하였지만 죽지 않는 도플라밍고와 결국 철룡인은 협력관계로 변하며 해적으로서 자리를 잡게 됩니다. 해적으로 첫 등장은 크로커다일 후임을 결정하기 위한 해군본부 회의에서였으며 센고쿠와 마주하며 포스를 뽐내었는데요. 칠무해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남자로 이전 현상금은 삼억 사천만 베리였습니다. 당시 해군 중장들을 실시열매 능력으로 가지고 놀며 칠무해의 강함을 보여주었습니다.
ドフラミンゴ、貴様の仕業か。早くやめろ。
섬장사가 너무 잘 되어 놀러왔다던 도플라밍고는 이후 루피에게 시비를 털던 베라미가 등장하고 또 한 번 포스를 보여주었는데요.
나름 초대 형루키라며 등장한 베라미를 또 실실열매로 가지고 놀며 너희는 부하로서 필요없다고 말하였습니다. 정상전쟁에서는 오억의 현상범인 고대 거인족 오즈의 다리를 잘라버리고 흰수염 해적단 조주도 실실열매로 묶어버리기도 하였는데요. 크로커다일과 잠깐의 대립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으며 정상전쟁에서는 상처 하나 없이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같은 칠무해였지만 나락으로 갈 때까지 가버린 게코모리아까지 가지고 놀며 칠무해도 급이 다른 걸 보여주었습니다.
天竜人だぞ。
신세계에서는 거물 브로커로 악명을 떨치고 있었으며 섬과 노예와 무기를 사고팔며 자신의 세력을 넓히고 있었는데요. 시저 클라운과 손을 잡고 스마일 열매까지 탄생시키며 스마일 열매를 사황 백수의 카이도우와 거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사황을 쳐부수려 결성한 로우와 루피 동맹은 펑크하자드에서 시저 클라운을 날려버리고 도플라밍고의 표적이 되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사황을 끌어내릴 계획을 세우고 있던 로우와 루피는 자연스럽게 도플라밍고에게 시비를 털기 시작하였으며 스마일 열매 조건을 내걸며 도플라밍고에게 칠무해 탈퇴를 하라 말하였습니다. 카이도우에게 되질 수도 있겠다고 느낀 도플라밍고는 작중 최초로 얼굴색이 변하기도 하였으며 결국 칠무해를 탈퇴하였었는데요. 하지만 과거 천룡인에서 내려온 이력 때문인지 이를 다시 철회시키며 확실히 칠무해 중에서도 남다른 인물이라는 걸 보여주었습니다. 거래가 깨져버리며 로우와 루피 일행은 도플라밍고가 있는 드레스로자에 방문하게 되며 도플라밍고가 국왕으로서 한 악행들과 드레스로자의 상황을 알게 됩니다. 왕직을 개사기로 빼앗은 도플라밍고는 나라를 마음대로 주무르고 있었으며 자신에게 필요없는 인간들은 모두 장난감으로 만들어 존재를 없애버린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リトルブラックベアーズ。契約よ。
강함뿐 아니라 지략적으로도 뛰어난 면모를 보여주며 만능 밸런스형 캐릭터이자 악랄함까지 갖춘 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초기 메인 인물들이 빠져있는 밀짚모자 일당을 공격하려 하였고 자신을 막으러 온 상대를 가볍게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ほう、強そうなのが来たな。
해군대장으로 등장한 후지토라와는 순간 협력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마치 자신의 아래인 것처럼 해군대장을 여유롭게 제거할 생각까지 하였습니다. 당시 같은 칠무해로 올라서며 나름 인지도가 올라간 로우의 팔마저 잘라버리고 열매 능력까지 잘 활용하는 면모를 보였는데요. 로우가 자신의 모든 것을 걸어 날려버린 감마나이프로 도플라밍고는 내장이 터져버리고 사실상 죽어야 할 상황이었으나 조각난 내장들을 실로 꿰매버리며 되살아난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이딴 게 가능한 것인지 실실열매 능력을 백 퍼센트 이상 활용하는 모습과 세장이라는 기술을 보여주기도 하였는데요. 자신의 최고 기술로 볼 수 있는 세장을 보여주었고 세장에서는 해군대장 후지토라 마저 나가지 못하였습니다. 사실상 해군대장과 칠무해 그리고 혁명군과 이름을 날린 해적들까지 드레스로자에 있었으나 세장의 축소를 막아내지는 못한 것인데요.
그리고 패왕색 패기를 가지고 있는 인물로 루피와의 대결에서 패왕색 충돌을 보여주기도 하였는데요. 같은 패왕색을 가진 루피와 싸움에서는 최초로 악마의 열매 각성을 보여주었으며 주변 사물을 실로 만들고 공격하기도 하였습니다. 레일리와 수련 후 성장한 루피의 기어 공격에도 큰 충격을 입지 않는 모습을 보였으나 연재 최초로 보여준 루피의 기어포 바운드맨에게는 공격을 허용하며 슬슬 한계를 보여주었습니다.
ギアフォース。
도플라밍고는 밸런스가 매우 좋은 인물이었으나 아무래도 강한 몰빵에 루피의 능력과 주인공 버프에는 무리가 있었는데요. 보스는 사황급으로 도황이라고도 불리었지만 사실상 사황 밑의 인물로 평가받으며 retire가 되어버렸습니다. 루피와 싸움에서는 일 대일 파워 대결에서 밀려버리고 면상에 펀치가 꽂혀버리며 트레이드 마크인 선글라스가 아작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도플라밍고 패배와 함께 돈키호테 패밀리는 전원 체포가 되었으며 선장인 도플라밍고는 츠루가 전담 마크하며 임펠다운으로 후송되었는데요. 여기서도 도플라밍고의 얼굴은 공개가 되지 않았으며 임펠다운에서조차 안경을 쓰고 있는 모습으로 철룡인 특별 대우를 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카이도우는 스마일 열매 공급이 중단되어 가뭄이잭을 시켜 도플라밍고를 후송 중인 해군을 습격하였지만 전설급 해군인 츠루와 과거 원수인 센고쿠 그리고 현재 대장으로 자리잡은 이쇼가 있던 만큼 개털리고 도플라밍고는 끝내 구출이 되지는 못하였습니다.
<laughs> まったくあんたにはかなわねえ。 <laughs>
여기서 독방에서 마젤란이 일 대일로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며 확실히 세계정부와 철룡인의 보물은 세계관을 바꿀 정도의 엄청난 의미가 있는 것으로 보이며 도플라밍고는 이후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원피스 악역 중 포스는 엄청난 도왕 도플라밍고였지만 사실 retire 되기 이전부터 한계치를 한 번씩 보여주었었습니다. 우리의 스모레기 스모커가 또 화이트 블로우를 날리자 역겨운 것인지 바로 골로 보내버리며 죽이려 하였는데요. 이때 사카즈키와 싸움 이후 해군에서 나온 아오키지가 스모커를 도우려 등장하였으며 순간 도플라밍고를 얼려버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평소 성격 같았으면 실실열매 능력을 사용해서 겁나 괴롭혔을 도플라밍고였지만 여기서는 애써 웃으며 말을 돌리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넌 뭐하는 놈이냐라고 외치며 너와는 싸울 생각 없다 말하고 마치 이건 무서워서가 아니라 내가 봐주는 거다 라는 느낌으로 빠르게 빤스런을 하였습니다.
お前と戦う気はない。
사황급의 인물들과 해군 대장급의 인물들에게는 못 미치는 인물로 평가가 되고 있으며 고인물 중 한 명으로 이 이상의 성장은 어려웠을 거라는 평가가 많았는데요.
패왕색 패기를 갖추고 있지만 패위감이나 그 이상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였고 패왕색이 없는 전 해군대장 아오키지에게 밀린 점 그리고 이놈도 사람인지 자신보다 위라 생각되는 인물들에게는 빤스런을 하는 점 등 나름 인간미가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강함을 본다면 사황과 해군대장보다는 아래이며 사황 최고 간부나 칠무의 웬만한 강자들에서는 상위권에 위치한 인물로 아버지인 호밍성이 지상으로 내려오지 않고 있었다면 굉장히 잔혹한 면모를 잘 보여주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런 잔혹함이나 조커라는 악명과 달리 동료를 굉장히 잘 챙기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배신은 절대 용납하지 않으며 자신의 동료의 실수라면 굉장히 너그러운 장면을 보이고 과거 호밍성의 뻘짓 때문인지 아버지보다는 훗날 얻게 된 자신의 패밀리를 진짜 가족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심지어 콜로세움에서 이글이글 열매를 눈앞에서 사보에게 빼앗긴 디아만트에게도 지나간 일이라 한마디 남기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이와 반대로 간부급의 인물들, 즉 자신이 가족이라 생각하는 자들을 비웃거나 공격한다면 얄짤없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여기에 잘 이용당한 인물이 바로 베람이라 생각됩니다.
ルフィ、俺は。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 한없이 강하지만 도황이라 불리며 엄청난 카리스마를 보여준 도플라밍고는 크로스길드나 검은수염 해적단의 간부로 들어가지 않냐는 추측들도 나돌고 있으며 이런 쌉소리가 아니어도 최종장에서는 다시 한번 모습을 드러낼 것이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お前、なんてことしてくれたんだ。